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현재 녹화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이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시장 상황 맞이하고 있죠. 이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십일만, 십이만 달러 돌파하면서 새로운 고점을 향해 달려갈 것이다 라고 기대했지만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세 번째 이탈 시도가 실패하면서 십만 칠천 달러까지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동시에 테더 도미넌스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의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의 조정 국면 속에서도 주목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십일 쉐어스의 SEI ETF 신청과 스테이킹 구조가 가져올 ETF 시장의 변화입니다. 두 번째로는 트럼프 대통령 일가가 지원하는 아메리칸 비트코인의 나스닥 상장이 의미하는 바, 세 번째는 리플의 글로벌 결제망 확장 전략과 시월 강세장 가능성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특히나 현재 조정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더 큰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는 이유들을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가상자산 ETF 시장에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십일 쉐어스가 미국 에스이씨에 신청한 SEI 이티에프가 단순한 현물 이티에프를 넘어서는 혁신적인 구조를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티에프의 가장 주목할 점은 스테이킹 보상 구조를 포함하려는 시도입니다. 지금까지 에스이씨는 이티에프에서 staking을 허용하지 않았지만 이번 신청이 승인된다라면 투자자들은 단순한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스테이킹 보상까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ETF 투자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변화인데요. 이 SEI 이티에프의 기술적 구조를 살펴보면 더욱 흥미로운 점들이 드러납니다. 이 펀드는 씨에프 벤치마크의 SEI 대 달러 기준 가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패시브 전략을 따르며 파생 상품이나 레버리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코인베이스 커스터디 트러스트가 공식 수탁자로서 모든 SEI 토큰을 오프라인 콜드 월렛에 보관하게 되는데 프라이빗 키 역시 오프라인으로 관리되어서 투자자 자산의 절도나 손실 위험을 최소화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보안 체계는 이 기관 투자자들이 가장 중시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 만약 이 스테이킹 구조가 승인이 된다면 이는 가상자산 ETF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 될 겁니다. 이 신탁이 보유한 SEI 일부를 staking하고 그 보상이 신탁에 귀속되어서 결국 투자자 지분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는 구조인데요. 현재 이더리움 등 다른 자산 운용사들도 유사한 제안을 에스이씨에 제출해 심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히 세이뿐만 아니라 전체 피오에스 기반의 코인들의 ETF 승인에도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최종 판단이 주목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이런 이티에프 혁신과 함께 정치권에서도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일가가 지원하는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구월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 채굴업계의 오랜 플레이어인 헛에잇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 에릭 트럼프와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손잡고 올해 삼월 새로 설립한 기업인데요. 헛에잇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트럼프 형제가 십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실질적인 파트너십 구조를 갖췄습니다. 아메리칸 비트코인의 상장 방식도 매우 전략적입니다. 이 전통적인 아이피오 대신 그리폰 디지털 마이닝과의 주식 교환 방식 합병을 선택했는데요. 아셔 게누트 헛에잇 씨이오의 경우는 직접 아이피오로 상장하는 것보다 이미 다양한 금융 접근성을 가진 기존 기업과 합병하는 편이 자금 조달 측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합병 후 아메리칸 비트코인 주주들이 신설 법인의 구십팔 퍼센트를 그리폰 주주는 이 퍼센트만 보유하게 되는 구조인데요. ticker는 에이비티씨가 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아메리칸 비트코인의 사업 모델은 단순한 채굴 업체를 넘어섭니다. 이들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효율적인 순수 비트코인 채굴 기업을 목표로 하면서도 동시에 비트코인 treasury 운용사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천구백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 가격으로 약 이억 천사백만 달러 규모입니다. 이 게누트 씨이오의 경우는 단순히 돈을 모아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treasury 전략이나 단순 채굴 업체가 아니라 어느 쪽이 더 수익성이 좋은지에 따라 이 전략을 유연하게 가져가고 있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이 더욱 주목할 점은 이들의 글로벌 확장 계획입니다. 회사는 일본과 홍콩에서 신규 투자 기회를 모색하며 글로벌 확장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북미 내에서는 헛에잇이 보유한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 초기 운영 기반을 확보할 계획인데요. 이는 신규 시설을 건설하지 않고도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효율적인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예, 특히나 일본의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환경이 상대적으로 우호적이어서 아시아 진출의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긍정적인 소식들과는 대조적으로 현재 비트코인 차트는 우려스러운 신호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번 주 들어서 세 번째로 십일만 달러 이탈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이전 두 차례인 이십오일, 이십육일 시도에서는 십만 구천 달러 선에서 반등에 성공했지만 세 번째 시도에서는 지지력이 현저히 약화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상 십만 팔천 달러에서 십만 칠천 달러 구간까지 추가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더욱 중요한 신호는 이 테더 도미넌스의 급격한 상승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테더 도미넌스가 이 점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이 미국 국채와 같은 안전자산으로 도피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테더 도미넌스의 상승은 투기적 성격이 강한 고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음을 의미하는데 팔월 초 기록했던 사 점 육 퍼센트와 사 점 오 퍼센트 저항선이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 구간에서의 저항 확인 여부가 현재 조정 국면의 마무리를 가늠하는 핵심 지표가 될 겁니다.
이 차트 분석 측면에서도 주의해야 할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주봉 차트에서 하락 divergence 패턴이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가격은 고점을 갱신했지만 거래량이나 모멘텀 지표들이 이전 고점보다 약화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패턴은 통상적으로 단기 조정의 전조로 해석되며 현재 하락세와도 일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런 기술적 신호들을 면밀히 관찰하면서 신중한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죠. 이런 불안한 시장 상황 속에서 바이낸스의 거래 중단 사건, 시장의 구조적 취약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랭킹 일 위죠. 바이낸스에서 약 이십 분간 선물 거래가 중단되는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이 바이낸스는 테더 선물 마켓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일시적으로 모든 선물 거래를 중단한다라고 공지했지만 이 구체적인 장애 원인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바이낸스 거래량의 무려 십삼 퍼센트가 한국인인데 국내 투자자들의 피해 또한 이 상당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번 바이낸스 사건은 거래소 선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들이 투자자 보호 장치를 선제적으로 마련한 것과는 달리 바이낸스는 별다른 보호 장치를 두고 있지 않아 피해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의 경우는 신속 보상 처리 프로세스를 공개하는 등 이용자의 재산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한 상태인데 국내 투자자들이 국내에서 금지된 시장의 조정 국면과는 별개로 개별 코인들의 독특한 움직임 또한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는 글로벌 결제망 확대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사업 강화로 시월 강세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프라이빗 매트릭스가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시월 강세를 예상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구월 이십육 점 구 퍼센트에 팔월 십구 점 사 퍼센트 대비 기대감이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엑스알피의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 삼 위 자리 잘 지키고 있죠. 이 리플의 최근 행보를 보게 되면 이런 기대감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리플이 싱가포르 결제 기업 타자페이의 전략적 투자를 단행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타자페이는 연간 백억 달러 규모 결제를 처리하면서 칠십이여 개 시장에서 금융 라이선스를 확보한 기업인데요. 리플은 이를 통해 아시아와 미국, 일본, 아랍에미리트 등 주요 금융 허브에서 XRP 기반 결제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엑스알피의 실제 사용처를 대폭 늘리는 전략적 투자로 평가가 됩니다. 예, 리플의 공격적인 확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사 레일을 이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를 통해 리플 유에스디 등 이 스테이블 코인을 주문형 유동성 서비스에 통합하여 글로벌 결제망에서 가장 포괄적인 결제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전략이 XRP 활용도를 일부 제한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제도권 금융 내 입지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서클 벤처스도 이번 투자에 참여했다라는 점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엑스알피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예, 리플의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 이 기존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 현재 연간 약 백오십조 달러를 처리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인데요. 리플 수석 부사장 에릭 잭은 타자페이가 규제된 결제 통로의 확실한 선두주자라고 평가했습니다. 리플은 자체적으로 복잡한 금융 규제 문제를 해결하는 대신 이미 라이선스를 확보한 타자페이의 인프라를 활용해 규정 준수 논란 없이 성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전략의 성과는 이미 나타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에스이씨와의 합의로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내려지면서 동시에 현물 기반 XRP ETF 기대감도 부상하며 글로벌 기관과 은행의 XRP 채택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산탄데르 방크와 에스비아이 홀딩스, 피에스뱅크 등은 이미 XRP 기술을 활용해 해외 송금을 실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제 금융 서비스에서 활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개별 프로젝트 중에서는 피스 네트워크의 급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미국 상무부가 지디피 데이터를 on-chain에 공개하자마자 피스 네트워크가 하루 만에 구십구 퍼센트에 폭등했습니다. 이는 기존 금융 데이터가 블록체인과 연동되면서 오라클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인데, 피스는 현재 영 점 이일오삼 달러에 거래되고 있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피보나치 되돌림선인 영 점 이육오삼 달러 돌파 시 영 점 삼육육오 달러까지 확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됩니다. 이는 이 전통적인 경제 데이터와 블록체인 기술의 융합이 가져올 새로운 기회를 보여주는 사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피스 네트워크와 함께 이 펌프펀과 폴리곤도 각각 다른 호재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펌프펀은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약 천육십오만 달러 규모의 자사 토큰을 매입해 전체 공급량의 사 퍼센트 이상을 흡수했습니다. 이로 인해 보유량은 오천팔백십삼만 달러로 늘었고 토큰은 최근 삼 일 연속 반등하며 하락 쐐기 패턴을 돌파했습니다. 이 폴리곤은, 어, 이제 필리핀 바막 아키노 상원 의원이 국가 예산을 블록체인에 기록할 것을 제안한 소식에 힘입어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네, 이런 개별적인 상승 요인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죠. 바로 이 정부나 기관 차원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채택하거나 검토하기 시작했다라는 점입니다. 미국 상무부의 지디피 데이터 on-chain 공개와 필리핀 상원의원의 국가 예산 블록체인 기록 제안, 그리고 각국 정부의 씨비디씨 검토 등이 모두 이런 흐름의 일환입니다. 이는 블록체인 기술이 이제 실험적 단계를 넘어 실제 정부 업무와 공공 서비스에 활용되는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단기적인 조정과는 별개로 장기 전망은 여전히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 비트와이즈는 비트코인이 향후 십 년간 연평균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이천삼십오 년 백삼십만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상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주식 육 점 이 퍼센트, 채권 사 퍼센트, 금 삼 점 팔 퍼센트를 크게 웃도는 수치인데 기본 시나리오에서는 백삼십만 달러, 낙관적 시나리오에서는 이백구십칠만 달러, 비관적 시나리오에서도 팔십팔만 달러까지 예측한다, 어, 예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폭넓은 예측 범위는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반영하면서도 전반적인 상승 기조는 유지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죠. 비트와이즈가 이런 강기 전망을 내놓는 근거는 명확합니다. 이 비트코인이 더 이상 개인 투자자 중심의 시장이 아니며 기관 자금이 가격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실제로 코인베이스 거래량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기관 투자자들에 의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관들의 비트코인 수요는 일일 채굴량의 여섯 배에 달한다라는 점도 주목할 만한데요. 이는 공급 대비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다라는 의미이고 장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비트와이즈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비탄력적인 공급과 지속적인 수요 증가가 장기적인 가격 상승의 핵심 요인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비트코인의 총 공급량은 이천백만 개로 제한되어 있고 사 년마다 발생하는 이 반감기로 인해 새로운 공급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은 가속화되고 있고 이 수급 불균형이 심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는 단기적인 변동성과는 별개로 장기적인 상승 압력이 구조적으로 내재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조정 오히려 기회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테더 도미넌스 상승과 십일만 달러 이탈 실패는 분명 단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러나 이런 조정이 발생하는 동안에도 기관 투자자들의 축적은 계속되고 있고 이티에프 승인이나 정부 차원의 블록체인 채택 같은 구조적 변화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에서 포지션을 구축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관점도 가능합니다. 네, 기술적 관점에서는 몇 가지 핵심 레벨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십만 칠천에서 십만 팔천 달러 지지선 방어 여부가 단기 방향성을 결정할 겁니다. 두 번째로는 테더 도미넌스의 사 점 육 퍼센트와 사 점 오 퍼센트 저항선 돌파 여부가 전체 시장의 risk on, risk off 모드를 가늠하는 지표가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 XRP의 경우는 삼 달러 선 안착 여부가 시월 강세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레벨들을 면밀히 관찰하면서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해야 합니다. 예, 현재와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투자 전략의 이 다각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도 리플의 결제망 확장이나 각종 이티에프 승인 같은 개별 기회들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나 정부나 기관 차원에서 블록체인을 채택하는 프로젝트들의 경우는 단기 변동성과는 무관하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변수, 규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이 트럼, 어, 트럼프 대통령 일가의 비트코인 사업 참여와 이십일 쉐어스의 이 스테이킹 이티에프 신청, 리플의 에스이씨 합의 등은 모두 규제 당국의 태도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특히나 이 에스이씨가 이 스테이킹 구조를 포함한 이티에프를 승인한다라면 이는 피오에스 기반 코인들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또한 이더리움 폭등하겠죠. 네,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시장은 단기 조정과 장기 성장 가능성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의 십일만 달러 이탈 실패와 이 테더 도미넌스 상승은 단기적으로는 추가 조정 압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유입과 정부 차원의 블록체인 채택 확산, 혁신적인 이티에프 구조 도입 등은 모두 장기적 성장을 뒷받침하는 요소들입니다. 핵심은 이런 상반된 신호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하느냐에 있습니다. 무작정 낙관하거나 비관하기보다는 각 프로젝트별 펀더멘탈을 면밀히 분석하면서 선택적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다룬 내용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일 쉐어스 에스에이 이티에프는 스테이킹 구조 도입으로 이티에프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고, 트럼프 일가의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정치권의 비트코인 지지를 상징하며 리플의 글로벌 확장은 실제 사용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십만 칠천 달러 지지선과 테더 도미넌스의 사 점 육 퍼센트 저항선이 핵심 변곡점이 될 겁니다. 네, 여러분은 현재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그리고 이런 다양한 호재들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주목할 만하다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